사순절 큐인 묵상 삼 주차 아, 첫째 날 월요일입니다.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사순절 어, 세 번째 주 큐인 묵상입니다. 이번 한 주 말씀을 읽으며 또 생각하며 어, 우리의 마음속에 평생 기억될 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어, 본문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개역개정과 새번역으로 한 번씩 볼게요. 음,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어, 큐인 묵상, 사순절 큐인 묵상 삼 주차 첫째 날입니다. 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장이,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새 번역으로 이어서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양 우리에 들어갈 때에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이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양들의 목자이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자기 양들을 다 불러낸 다음에 그는 앞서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라간다. 양들이 목자의 목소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양들은 결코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을 것이고 그에게서 달아날 것이다. 그것은 양들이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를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사람은 다 도둑이고 강도이다. 그래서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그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아멘. 암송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 말씀 개역개정으로 암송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첫째 날 그림 읽기입니다. 음, 그림을 한번 보시죠. 어떤 것이 연상되나요? 컬러가 아니라서 하늘이 파랗지가 않고 이렇게 태양이 <laughs> 잘 표현이 되지 않았으나 음, 구름이 적당히 예쁘게 있고 해가 동그랗게 떠 있고 어, 푸른 어, 들판 약간 경사진 곳을 아빠 닭, 엄마 닭, 그리고 병아리 네 마리가 졸졸졸졸 어, 일렬로 줄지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그림입니다. 아빠 닭이 날개를 파닥파닥거리며 앞, 맨 앞에 가고 있고요. 엄마 닭과 병아리들은 어, 쫄래쫄래 잘 따라가고 있는 이 그림에 어, 여러분은 그림을 보며 무엇이 생각났나요? 어, 저는 먼저 귀엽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병아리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잘 살펴서 가야지. 어, 만약에 너 뒤에서 누가 쫓아오면 어떡하지? 어, 아빠 닭이 맨 앞이면 엄마 닭은 맨 뒤에 가는 것도 괜찮았겠다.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해보고요. 일 학년도 떠오르고 어, 유치원도 생각이 납니다. 어, 그리고 소풍도 생각이 나요. 음, 되게 기쁘고 즐겁고 어, 좋은 기억이 주로 많이 떠오르네요. 이 그림을 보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따른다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저는 깃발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여행 가면 가이드들이 깃발 들고 <laughs> 따라가는 거 그런 거 그게 깃발도 생각나고 또 이순신 장군도 생각났어요. 뭐 나폴레옹이나 잔다르크 뭐 이런 어, 위인들도 생각나고 또 따르려면 음, 잘 집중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집중을 잘해야 따라갈 수 있지. 한눈 팔면 안 되겠구나. 딴청하면 안 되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과 따라가면서 음, 그 앞에 가는 사람을 믿지 못하면 <laughs> 어, 따라가는 길이 되게 음, 괴롭겠다. <laughs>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자, 세 번째입니다. 길을 잘못 찾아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나요?
여러분들은 길을 잘 찾으시나요? 운전하면서 요즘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뭐 길을 찾기 쉽죠. 음, 저는 길을 선천적으로 잘 못 찾아요. 그래서 아, 정말 엄청나게 땀 흘리면서 되게 난감했던 때가 고등학생 때였어요. 근데 어, 같이 여행, 이제 여행이 아니고 영화를 보는 거였는데 저희 그 교회가 강서구에 있었고 영화는 이제 중앙일보사에 있는 그 중앙극장 거기서 영화를 보는 거였거든요. 영화 제목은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시네마 천국이었던 것도 같고, 근데 이제 거기를 각자 알아서 오는 거였어요. 아, 그래서 그 이제 시간에 맞춰서 넉넉하게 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갔는데 다 와가지고 지하차도에 내려갔는데 그, 거기, 그 극장 있는 거기를 못 찾아 올라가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세 번인가? 아, 아, 저기, 그 내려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쭉 가다가 오른쪽 갔다 왼쪽 가면 될 것 같아. 그 내려가죠. 그럼 내려가면 방, 전혀 방향을 못 찾는 거예요. 그럼 내려갔다가 아, 여긴가 하고 올라오면 아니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가서 또 여긴가 하면 올라가면 아까 올라온 거긴 거예요. 그렇게 한 세 번인가를 했어요. 땀이 막 이 자, 이게 좁은 지하차도가 아니거든. 지하도 어마무시했거든요, 막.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영화 시간은 다 됐는데 내려 택, 그 나와가지고 택시를 탔죠. <laughs> 택시를 탔더니 그 택시 기사분이 이 코앞인데 그걸 못 찾아가지고 택시를 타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나 도저히 못 찾겠다. 계속 실패했다. 영화 시간 다 돼서 가야 된다. 그, 그 앞에서 택시를 타서 갔던 기억이 정말 엄청나게 헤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네 번째 볼까요? 오늘 말씀에 어떤 제목을 붙이면 좋을까요? 저는 집중이라는 걸 붙이고 싶어요. 집중. 따라가려면 집중을 해야지, 집중을. <laughs> 자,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며 음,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어, 그런 이야기를 오늘 읽게 되었습니다. 어, 양이 어떻게 목자의 음성을 알 수 있을까? 어, 똑똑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 목자는 양을 사랑하나 보다. 어떻게 양의 이름을 다, 양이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어떻게 그 양을 다 구분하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다 비슷비슷하고 이렇게 많고 서로 또 완전히 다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한 명 한 명을 너무나도 소중히 기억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굉장히 집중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의 울림이 옵니다. 하나님, 어, 이 말씀을 내일 또 모레 계속 읽어가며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어, 그 생각들을, 그러한 어, 또 결단들을 우리가 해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세먼지 또 일교차 감기 조심하시며 내일 또 뵙니다.